네, 오늘은 대림절이죠. 강림절, 아드벤트입니다. 이 아드벤트라는 말은 라틴어에서 이제 아드벤투스라는 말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온다. 그리고 이제 도착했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날을 우리가 진심으로 준비하고 또한 기다리는 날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심을 우리는 예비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또 앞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당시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역사도 기록되지 않았던 시절이죠. 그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가 기록되지 않았, 않았던 메시아의 오심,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던 사람들, 음, 말라기 이후에 사백 년 동안 복음이 시작되기 전에 그 전까지의 사이를 보통 우리는 침묵기 중간기라고 합니다. 그때는 물론 기록이 있어서 성경의 외경에는 그 역사의 기록들이 부분적으로 담겨져 있지만 우리 정경으로 받아진 성경 안에는 그 역사가 침묵의 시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시절에 많은 사람들은 이 주님의 오심, 아드벤투스를 기다리면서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때 시대의 민초들은 누군가가 나타나서 자신들의 지옥 같은 이 현실을 해결해 주길 바랬을 겁니다. 선지자들은 그의 오심을 선포했고 또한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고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가실 건지도 선포하였습니다. 우리 대신 매를 맞을 것이고 온갖 고초를 당할 것이다. 그는 흠모할 것이 없는 존재이다 라고 오심과 또 가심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런데 유대교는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는 종교입니다. 만약 유대인들이 그 메시아를 기다리지 않는다고 하면 그들은 무슬림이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것이 아드벤트에 대한 우리의 기억입니다. 우린 아드벤트를 그렇게 오신 주님을 기억하고 또 그때를 회상하면서 그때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렸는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화려한 차림과 현란한 거리들, 외로움과 서글픔은 전혀 갖고 있지 않을 것 같은 모습들, 그저 그냥 다들 행복해 보이고 어려움은 하나도 일도 없어 보이고 차가운 날씨와 거리에서 따뜻한 음료를 한 잔 마시며 친분이 있는 사람과 때론 생활에 지쳐서 오랫동안 못 만났던 사람들을 만나는 것 정도로 그렇게 하면서 내 삶의 어떤 힐링이라고 하는 그것들을 이렇게 보내는 시간으로 우리는 아드벤트를 기억하고 있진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교회에서는 말씀을 통하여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내겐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돌아보고 또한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는 신용이라도 내기 위해 조금이라도 소외된 사람들과 외로운 사람들을 위한 시간을 내기 마련입니다. 뭐 올해는 그마저도 하기 어려울 상황이죠. 늘 그렇듯이 어려움이 닥칠 때는 본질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어느 형님 목사님이 음, 이렇게 힘들 때 너는 뭐, 어떻게 하니? 라고 물었던 적이 있습니다. 음, 그럴 때 어, 아주 옛날 이야기인데, 형님 저 최근에 기도의자 만들었어요 라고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결국은 그것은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뭐를 해야 될지도 모를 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본질을 찾기 마련인 것이죠. 아드벤트에 관련된 본질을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강림절기에 우리가 흔히 지켜왔던 그 아드벤트에 관련된 기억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마트에 가서, 그러니까 Weihnachtsmarkt에 가서 뭘 마시거나 뭘 사거나 선물을 하거나 또 사람들끼리 많이 모여서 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추억으로만 남아있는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 본질이 그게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우리 마음의 양분이 되는 것은 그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다시 회고하고 우리의 마음의 영양분과 영양제가 될 수 있는 그 본질이 무엇인지 찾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밖에 갔다 들어와서 집 옷을 툭툭 터는 것 정도로 우리가 그 아드벤트를 보내서는 안 되고, 분명 본질이 있는 어떠한 소망, 내가 사는 이유가 무엇인지, 나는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지, 기다리는 것도 없는데 그러면 나는 왜 살아야 하는지, 내가 만약에 살아야 하면, 계속 살아야 한다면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아닐까 생각해보고 또 그것을 점검해야 합니다.
주님의 오심을 나는 기다리는가? 신자인 나는 그분의 다시 오심을 학수고대하고 있는가? 억압받고 있는 사람이 해방을 기다리듯이, 선지자들의 말처럼 이 땅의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듯이 주님의 다시 오심을 우리는 그처럼 기다리고 소망하고 있는가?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힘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당시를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억압받고 또 많이 억눌렸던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누가복음 또는 마태복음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때 어떤 모습으로 왔었는지 한번 어떤 이들에게 소식이 전해졌는지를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오시길, 메시아가 오시길, 구원자가 오시길 기다리는 사람들은 힘없고 연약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착취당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에 반면 헤롯 왕은 그의 오심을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유아 학살을 자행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날을 기다립니까? 주님의 다시 오심, 우리를 심판하시고 정의로 이 땅을 세우시고 그리고 믿는 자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다시 회복하시는 그것을 우리는 기다립니까? 솔직히 말을 하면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메시아의 오심을 미치도록 기다리는 그때 당시의 사람들과 우리의 모습을 연상해서 보면 너무나 비교, 비교적이라서 우리는 헤롯처럼 유아 학살을 자행하면 했지 그렇게 목숨을 걸고 기다리는 모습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의 소망을, 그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앞날의 소망을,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는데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하루 더 살고 싶고 오늘에 대한 소망을 더 꿈꾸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혹시라도 아, 내가 더 살아서 뭐하나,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냥 내가 죽는다고 어떤 역사의 한편에 남는 것도 아닌데 그냥 뭐 내일 죽으나 오늘 죽으나 별 차이도 없는데 뭐 그냥 죽어버리지 뭐 이럴 정도로 삶에 대한 소망도 없이 사는 분이 혹시 우리 중에 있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많이 살아갑니다. 이 땅에서 되도록이면 모든 것을 다 하고 또 얻으려고 하는 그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적으로 우리가 그날 그리고 메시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지 않는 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이 편지의 내용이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보낸 내용인데요. 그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처음 보내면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우리가 라는 이런 표현을 하면서 우리 지금 현실과 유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는 그리스에 있었던 교회입니다. 고린도는 이제 그리스 헬라 지역에 있었죠. 제법 잘 나가는 도시였습니다. 항만이 있었고 무역으로 먹고 살 길이 널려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그, 그러니까 부를 누리고 항만이 있고 그러면서 다양한 문화들이 접촉되는 지역이 대부분 그렇듯이 어, 부가 있으면서 동일하게 물질 만능주의가 있고 그러면서 성적으로 문란한 상태였습니다. 매춘이 심했고 그 매춘을 이용해서 종교적 행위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걸 아프로디테 여신을 섬기는 뭐 그와 같은 것이죠. 고린도 지역에, 그러한 고린도 지역에 바울이 교회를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어, 옛날 저희 아버지들, 장로님 때 목사, 목사님들은 보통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동네에다가 천막 지고 십자가만 달아도 교회가 잘 됐다. 어, 교회가 잘 됐다. 뭐 한, 지금은 너무 십자가가 많아서 세워도 교회가 안 된다. 뭐 마치 골목 상권에 대기업이 들어오는 것처럼 어, 정말 빵집이 많고 뭐 편의점도 쭉 많고 그것처럼 교회도 쭉 많고 그런 상황에, 이게 좀 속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어, 옛날에는 워낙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교회를 세우고 십자가를 세우고 그리고 그곳에서 어, 선교를 위해서 나누어주고 돌봐주고 이러면은 어, 교회가 속된 말로 잘 됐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상황이 반대로 이제 그리스 고린도 상황이라는 거죠. 돈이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문화가 들어와요. 그래서 성적으로 즐길 것도 너무 많아요. 그런데 바울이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들은 신화가 넘쳐났고 철학이 기반이 되었던 도시고 경제적인 부유함이 있었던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들이고 그러한 가운데에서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것을 들을 때 어, 저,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놀랍게 여겨졌습니다. 그 교회는 물론 배운 자와 가진 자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종들도 있었고 종들만 교회에 다녔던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뭐가 부족해서 뭐가 필요하다고 그 이방 신들, 즐거운 것들 다 버리고, 또는 때로는 유대인들이 그것을 버리고 복음을 받아들였을까요? 그것은 바로 영원한 소망에 관련된 인간이 가질 수밖에 없는 공허함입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아도 우리에겐 공허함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어질 영원한 세계의 약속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표현으로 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지금 고린도 교회와 같은 상황 속에서 살고 있는, 그렇다고 우리가 뭐, 뭐 물질 만능 아니면 이렇게 뭐 성적 문란 뭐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게 없는 상황에 살고 있는 우리로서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때 교회에서 원했던 것과 같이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당연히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것 필요하고 안정된 삶 필요하고 어, 미래를 볼 수 있는 근거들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대부분이 한시적인 것입니다. 지속 가능하지 못한 것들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가는 곳마다 전하였습니다. 특별한 방법이 그에게 있었던 것도 아니고 기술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의 기술은 알려진 대로 텐트 짓는 기술, 먹고 살 수 있는 정도의 기술뿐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말도 제대로 못해서 고린도 교회의 아볼로라는 사람과 비교돼서 교회가 바울파니 아볼로파니 갈라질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졌고 그 복음 가운데서는 다시 오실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누리고 있는 수많은 선물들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을 뜻합니다. 이런 표현을 그리스도인들이 당연스럽게 많이 사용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표하는 표현 양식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 그러나 진심으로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선물과 은혜를 감사한다면 우리는 그 선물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잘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이 하나도 선물이 아닌 것이 없지요. 그렇다면 그 선물을 우리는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잘 알아야 합니다. 소유하라고, 이거 가지고 마음껏 즐기라고 그렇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 고린도 상황이 부유하고 그렇게 어, 다양한 문화들이 접했을 때, 또 다양한 문화들이 배를 타고 다 나갈 때 그 교회에서 너희들에게 준 이 풍족한 은혜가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와, 우리 신났다, 좋다, 남들보다 큰 집이다, 뭐 이러라고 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경제적인 것, 신앙적인, 학문적인, 수사학적인 여러 등등의 풍족함으로 인해 우리 안에는 그리스도의 증거들이 차곡차곡 확고하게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과 관계를 맺고 교제하여서 그 받은 지혜와 지식과 능력과 선물과 재능, 이러한 것들을 그리스도를 위한 증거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감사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원하는 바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을 때 그것을 가지고 와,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주셨다, 고맙다, 감사하다, 이걸로 신나게 사용해봐야지 하는데 그것을 어디에 사용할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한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교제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 주시고 지혜 주시고 지식 주시고 우리가 할 바를 주셨기 때문에 감사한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쓸 수 있는 부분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은사와 선물을 주신 것은 그것으로 좋은 일에 쓰게 하는 것도 있지만 베풀고 나누고 덕을 세우는 데 사용하는 그런 길도 있지만 무엇보다 주님을 증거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받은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받은 은혜로 인한 지혜와 지식과 그 모든 풍족함을 들어 어디에 사용해야겠습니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남을 속이고 자신을 변호하거나 잘못된 것을 변호하고 자신을 드러내는 데 사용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사용하라 하십니다. 놀랍게도 이 증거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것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선물들 그리고 나타난 모든 증거들이 가리키는 것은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와 감사할 거리들이 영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불타고 없어질 것이라면 우리가 거기에 목숨 걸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도 한번 타고 없어질 것이라면 도덕이 있을 이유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도덕은 사람들과 관계하는 데 정말 필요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덕적 인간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신앙이 없는데, 지고선이 없는데 과연 도덕이 성립이 되겠습니까? 더욱이 우리가 받은 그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선 현실적으로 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겠다고 했던 약속과 같이 다시 오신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오실 땐 어떻게 오십니까? 이 세상의 모든 마지막처럼 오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아마 지금 현재의 삶에 만족하고 있었을 겁니다. 학식도 있고 언변도 있고 번영한 도시여서 나름 경제적으로 기름진 삶이었을 것입니다. 부족한 게 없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그와 유사합니다. 그게 다 하나님의 덕분이죠. 그래서 바울이 감사한 것이고요. 그런데 지금 현재 만족하고 있는 사람들이 과연 새로운 세상을 기다릴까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면서 영원한 소망을 그리워할까요? 우리에게 충만히 내린 이 은혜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면 또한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목마른 자가 물을 기다리듯이 구름 한 점 없는 광야에서 나무를 기다리듯이 그렇게 기다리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로 감사하다는 것도 당연하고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경험하며 사는 것도 당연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라 그 삶의 만족으로 끝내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현실에 만족해서 그리스도의 약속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를 망각하며 살지 말라는 것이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지 않는 사람들이 아기 예수의 탄생 준비를 어떻게 했는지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이 대림절 기간 메시아의 오심, 예수께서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시고 그 그리스도 되심을 믿고 그것을 구속된 자가 자유를 갈망하듯 기다리는 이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충만한 은혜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척박한 땅과 마음에 기름진 존재로 오심을 문제가 해결되고 구속이 자유가 되고 그리스도의 오심을, 메시아의 오심이 이런 사실임을 증거하는데 우리는 우리가 받은 충만한 은혜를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받은 충만한 은혜가 바로 그 약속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수많은, 수많은 은혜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라고, 이 땅에다가 소망을 두고 살라고 시간과 공간과 에너지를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 주신 충만한 은혜임을 기억하고 그것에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입술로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다시 한번 생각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풍족한 삶을 주시고 기름진 땅을 주시고 또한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베풀어 주신 은혜와 풍족하게 하신 은혜, 환경, 조건들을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주님과 교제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내게 필요한 것, 아니 주님께 필요한 것을 나를 통하여서 이루고자 하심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하고 그 은혜의 충만함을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세요. 세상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하게 하는 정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오히려 반대하게 하는 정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볼 것인지 그리스도를 증거할 만한 것을 볼 것인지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갚고 또한 증거자의 삶으로, 증언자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혹시라도 주님 이 시간 잘못 전해진 말씀이 있으면 주님의 뜻에 합당한 말씀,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이 시대에 들어야 할 말씀만 남게 하셔서 뿌리 내리고 또 열매 맺게 인도하여 주세요. 한 주간의 삶도 주님께 맡깁니다. 음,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어, 코로나로 인하여서 상황이 더 어려워진 시국을 맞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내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찾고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진정한 그 주님의 본질을 찾을 때 우리의 삶이 어떤 환경에 처해 있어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행복할 수 있고 주님의 기쁨으로 가득 찰 수 있으며 자족하는 마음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경건의 삶을 포기하지 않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세요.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